안녕하세요 친구들. 그날 무대 위의 조명은 유독 낮고 잔잔했다. 화려한 조명이 아닌 침묵이 감도는 분위기 속에서 관객의 눈은 모두 한 사람에게로 향해 있었다. 그는 울지 않았다. 그러나 그를 바라보던 모두가 울었다. 한순간의 무대, 그리고 수많은 감정이 교차한 그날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더 이상 오디션 프로그램의 수식어로만 머물지 않게 된 시작이었다. 그의 입에서 흘러나온 한마디, 괜찮습니다라는 말은 관객의 숨마저 멈추게 만들었고, 진심이 담긴 그 짧은 문장 속에 사람들은 위로와 감동을 느꼈다. 그렇게 그는 우리 모두의 가슴에 깊은 흔적을 남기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오 년 김용빈은 브랜드평판 팔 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아이돌 중심의 음악계 속에서도 자신만의 트로트 왕국을 완성해 나갔다. 그의 무대는 화려하지 않았고 과하지도 않았다. 그 대신 정직한 목소리와 그 누구보다 뜨거운 땀과 노력이 있었다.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고 오히려 무대 위에서 더 단단해졌으며 팬들 앞에서는 더욱 인간적인 모습으로 다가섰다. 이런 그의 진심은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자연스럽게 신뢰로 이어졌다. 김용빈의 진짜 강점은 무엇일까? 그는 노래를 부르기 전에 사람을 본다. 그의 시선은 언제나 사람의 마음을 향해 있고 그의 무대는 노래 이전의 공감으로 시작된다. 무명 시절 함께했던 스태프가 병을 앓고 있을 때 그는 아무 말 없이 병실로 향해 노래를 선물했다. 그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으며 그 진심은 무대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로 남았다. 무대 위에서도 무대 밖에서도 그는 언제나 진심이었다. 특히 미스터 트로트 삼에서 이미자의 은퇴 무대를 헌정하며 부른 빙점은 단순한 경연이 아닌 한 시대를 잇는 전달자의 무대였다. 계산된 감정이 아닌 그 순간의 충실한 진심이었고 그 진심은 팬들의 눈물을 자아냈다. 더 놀라운 건 그런 순간이 전혀 연출되지 않은 자연스러운 감정의 흐름이었다는 점이다. 그래서 더욱 깊게, 더욱 진하게 사람들의 마음에 스며들었다. 그의 진정성은 단지 노래에만 머물지 않는다. 김용빈은 무려 오억 원이 넘는 광고 제안을 거절했다. 단지 팬들이 불편해할 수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는 상업적 선택 대신 사람을 선택했다. 그는 방송에서 말한다.
돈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 노래가 누군가에겐 약이 되고 위로가 된다면 그게 제겐 가장 큰 보상이에요. 이 말 한마디에 담긴 가치가 곧 김용빈이라는 브랜드를 설명해준다. 김용빈의 브랜드는 매우 독특하다. 그의 팬카페를 중심으로 구성된 팬층은 육십 대 이상 여성 오십삼 퍼센트, 삼십 대 여성 이십일 퍼센트라는 놀라운 비율을 자랑한다. 이처럼 세대를 넘나드는 팬층은 트로트 가수로서 공연 안정성, 음반 매출, 콘텐츠 파급력에서 큰 강점을 보이며 실질적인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요인이 되고 있다. 실제로 그의 콘서트는 예매 시작 십 분 만에 전석 매진되며 좌석 점유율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라는 기록을 자랑하고 있다. 이는 숫자가 아닌 신뢰의 증거이며 사랑의 지표다. 이제 진이라는 타이틀은 상징이 아닌 그의 성장과 책임의 증명서가 되었다. 김용빈을 바라보는 시선은 점점 다양해지고 있고 전문가들조차 그를 이천이십 년대 트로트의 전환점으로 언급한다. 그의 스타일은 고전적인 동시에 현대적이며 전통적인 동시에 실험적이다. 그는 말한다. 제 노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면 그 하루가 쌓여 삶이 바뀔 수 있다고 믿어요. 그런 믿음은 무대를 만드는 것이 아닌 무대를 적시는 가수로서의 삶을 증명해주고 있다. 팬들은 그를 이렇게 표현한다. 우리가 김용빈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가 우리의 이야기를 대신 불러주기 때문입니다. 무대 위에서 울컥했던 그 순간 누군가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김용빈을 기억한 첫 순간은 언제였을까? 그 순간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 그 대답은 개인의 추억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시대의 트로트가 품고 있는 감정의 온도이기도 하다. 그는 진짜 트로트 스타일일까? 아니면 시대를 넘어선 이야기꾼일까? 그 정체성은 어쩌면 하나로 규정지을 수 없다. 그는 노래를 통해 시대의 정서를 담아내고 그 정서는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하루의 쉼표가 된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김용빈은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된다. 노래 잘하는 가수는 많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가수는 드물다.
그는 상업성보다는 메시지를 택했고 단기적 인기보다 긴 호흡의 감동을 선택했다. 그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은 그를 더 오래 응원하고 싶어 한다. 팬들과의 관계를 돈이 아닌 마음으로 이어온 그 선택은 지금의 브랜드 가치보다 더 큰 미래의 가능성을 품고 있다. 조용한 스타, 요란하지 않은 감동. 그런 존재가 바로 김용빈이다. 그의 음악은 단지 소리의 나열이 아닌 감정의 문장이다. 하루를 기억하게 만들고 마음속에 남는 노래. 그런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기에 팬들은 그를 진짜 가수라 부른다. 그리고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눈빛엔 모두 공통된 무언가가 있다. 바로 신뢰다. 무대 위의 진심이 무대 아래의 감동으로 이어지는 사람. 그것이 김용빈이다. 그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지금도 그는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고 있고 또 다른 사람의 삶에 스며들 노래를 쓰고 있다. 팬들은 기대한다. 다음 무대에선 어떤 이야기로 우리를 울릴지. 그리고 그 울림은 또 어떤 삶을 바꿀지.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이제 트로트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우리가 김용빈을 좋아하는 이유, 그것은 어쩌면 단 하나다. 그의 노래가 우리의 삶을 닮아 있기 때문이다. 진심이 담긴 무대, 따뜻한 눈빛, 소박한 선택, 그리고 묵직한 목소리. 이 모든 것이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게 한다. 우리는 지금 진짜 가수를 응원하고 있다. 그 이름, 김용빈. 앞으로도 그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다. 우리는 그저 그의 노래를 기다리고 그의 무대를 사랑하고 그의 진심에 귀를 기울이면 된다. 삶이 힘겨울 때 어느 날 문득 들려오는 그의 노래 한 소절이 마음을 감싸줄 것이다. 그것이 김용빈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다. 그리고 그 선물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삶을 따뜻하게 적시고 있다. 이제 당신에게 묻는다. 당신이 김용빈을 처음 기억한 순간은 언제였는가? 그리고 그 순간은 어떤 감정이었는가? 그 대답이 당신만의 트로트가 된다면 아마 그 노래는 오늘도 당신 곁에서 흐르고 있을 것이다. 고맙습니다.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셔서. 다음 무대에서 다시 만나요.